자, 안녕하세요. 팀모터스입니다. 벤츠 C클래스 요번에 조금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요. 요 카바를 좀 살짝 드러내고 배터리를 요 안에다가 스폰지 테이프 이빠이 해가지고 폼 테이프 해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보조, 에코파워팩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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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파워팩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에코파워팩을 이 폼 테이프를 완벽하게 감아가지고 잡소리 안 나게 해서 이 안에다 넣어드렸습니다. 이따가 작업 끝나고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파워팩은 요 아래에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고요. 순정 배선 구멍으로 나왔기 때문에 손떨림이나 뭐, 뭐 일체감이 느껴지시죠? 어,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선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고요. 이 선이 바로 블랙박스와 보조 배터리가 연결되는 선입니다. 이 센터 가셔서 블랙박스가 뭐 문제다, 블랙박스 전원을 제거하고 와라 하면 이 잭만 제거해 주시면 블랙박스와 에코파워팩의 전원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그 안전하게 검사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에코파워팩 미니는 삼십 분 충전에 삼십 시간 사용이 가능한 인산철 보조 배터리로서 이천 회 충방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수명은 칠 년이나 이천 회 충방전이 다 되더라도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연장으로 삼 년을 더 쓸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삼 년으로 더 쓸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총 수명은 십 년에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입니다. 큐엑스디 구오공과 이제 연결이 되면서 삼십 시간 이상 녹화를 하면서 차주님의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할 것입니다. 자, 큐엑스디 구오공으로 가시죠. 큐엑스디 구오공은 전 후방 full 에이치디 모델로서 후방을 저렇게 가운데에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고요. 선을 최대한 위로 올려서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나이트 비전 기술을 적용하였기 때문에 밤에도 선명하게 썬팅이 돼 있더라도 선명하게 야간 후방 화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방을 보시면 중앙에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고요. 흡음 테이프 처리를 해가지고 모두 깔끔하게 정-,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지피에스는 여기 장착될 예정이고요. 예, 이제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고 프리폼 맵과 그리고 나이트 비전 기술을 적용하였기 때문에 야간에도 선명하게 그리고 주기적으로 포맷을 하실 필요 없는 편리한 큐엑스디 구오공 플래그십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팀 모터스였습니다.